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목소리가 너무 좋다.
아, 진짜요?
제 성우시죠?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에요.
성우 아니에요?
이런 목소리로 어떻게 성우를 해요. <laughs>
제가 알기로는 지금 벌써 외화는 한 100편 정도 찍으신 것 같은데.
<laughs>
아니, 그러면 성우가 아니시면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좀 직업이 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사회복지 쪽으로 일하고 있어요.
그 사회복지를 받으시는 분들은
네.
행복하겠네요.
<laughs> 인기는 좀 있어요, 제가 어르신들한테.
아, 인기 있어요?
네. 과자 얻어먹고 법화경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좀,
저기 절 관련돼서 그런 거 듣고 같이 듣고 그래요.
아, 과자.
이어폰 끼고. <laughs>
아, 과자도 얻어먹고 인기가 있다. 성격이 좀 빼는 스타일은 아니죠?
네, 아니에요.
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다 표현하는 스타일이죠.
네, 맞아요. 뭐 결국에는 그렇게 되죠.
어,
네.
아니, 근데 사회복지 하면서 조금 뭐 힘든 일도 있어요? 뭐 사회복지는 항상 그 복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경건한 마음으로 그냥 하면 되니까 뭐 힘든 일 없을 것 같은데.
치매 어르신들이라 좀 이렇게 대하는 게 어려울 때도 있어요.
그러면은, 아, 이게 진짜 좀 외람된 말이지만은 한 번 얘기하면은 못 알아들을 때가 많잖아요.
<laughs> 저도 그렇게 된다니깐요.
아, 본인도 치매?
아, 뭐 물건 가지러 갔다가 '이거 뭐 하는 거지? 뭐 들고 오려고 했지?' 이런.
아, 이게 약간 색깔이 물든다.
예.
아, 뭐 좋은 건가요?
닮아가는 것 같아요. 음. 네? <laughs>
아, 이게 일의 만족도 몇 점이에요? 일의 만족도 뭐 예를 들면은 10점, 10점 중에.
10 점 중에요. 한 8 점 정도 되죠.
그러면은 이 정도면은 만족도가 상당히 높은 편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
그러면
몸이 피곤한 게 낫지 정신적으로 피곤한 건 좀 힘들어요.
그러면은 사회복지의 업무가 정신적으로 그렇게 힘들진 않지만 몸이 피곤하다.
네, 맞아요.
만약에 이 사회복지를 하는 친구가 꿈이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뭐가 좀 중요할까요?
네. 네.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본인은 좀 그런 편이에요?
저는 뭐 길 가다가 '아, 나는 이제 착하게 살지 말아야지.' 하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길거리에 휴지 줍고 있어요.
아니, 그거 사회복지사가 아니고 그 환경미화원 아니에요?
<laughs> 그러게요.
천성이 착하네요, 그러면.
뭐 그렇게 되는 거죠 뭐.
인기가 좀 많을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맞아요.
사회복지 하는 분들 고객들한테 인기가 많냐? 아니면은 주변 이성들한테 인기가 많냐? 어디 쪽에 인기가 좀 많아요?
어르신들한테 인기가 많죠.
아저씨들한테? 그래요?
그 1 개를 뭐 얻으면 1 개는 포기하게 되는 그런 거죠 뭐.
아니, 근데 한 개를 넣어. <laughs> 아, 한 개를 얻으면 한 개를 포기한다는데 한 개를 포기한다는 게 어떤 걸 포기하는 거예요? 젊은 남자.
음. 네네네. 크게 그렇진 않고 어르신들 말이 더 재밌고 좋아요.
아, 그래요?
지갑을 선물 받은 적이 있어요. 본인이 쓰시던 건데 지금도 잘 고이 모셔 놨어요.
아, 지갑,
어르신들 쓰던 거예요. 어르신 어떤 분이 쓰시던.
음,
지갑에 이제 지퍼 내려 보니까 1,000 원이 들어 있더라고요. 네.
그
선물할 땐 지갑 선물할 때는 돈을 넣어서 주는 거라 그래 가지고 그때 알았어요.
돈을 넣어야죠. 그쵸, 그쵸.
<laughs>
이야, 지금 혹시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?
한 5년 정도 됐어요.
일을 할 거예요?
몸이 괜찮다면 해야죠. <laughs>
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건강하게 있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뭐 일할 때 뭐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럴 때 스트레스 어떻게 풀어요?
저는 저기 코인 노래방 가 가지고 고음 노래 불러요. <laughs>
아, 고음 노래.
네.
뭐 예를 들면 어떤 노래?
마야의 진달래꽃 이런 거.
노래 잘해요?
그냥 음치 비슷한데 그냥 불러요.
<laughs>